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11월 27일 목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윤석열 정부 때부터 승승장구해왔던 한국의 방산 산업이 이재명 정권 출범 후 처음으로 고배를 마셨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수주전에 나선 이 한화오션을 지원하기 위해 국산 1호 잠수함인 장보고함을 공짜로 주고 1년에 잠수함을 한 척씩 공급하겠다는 특유의 속도전까지 제안했지만 숨은 강자 스웨덴에게 밀렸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당초 6개 경쟁국들 가운데 독일을 최대 라이벌로 보고 독일만 제치면 된다고 장담을 했지만 폴란드가 필요한 이 발트해 맞춤형 저소음 잠수함, 그리고 폴란드가 개발한 휴대용 대공미사일 시스템 등을 사주겠다고 약속한 스웨덴의 치밀한 전략에 그야말로 허를 찔렸습니다. 스웨덴은 폴란드가 만든 이 구조함까지도 덤으로 구매하기로 했는데요. 국제 비즈니스란 게 원래 이 give and take, 즉 서로 주고받는 거래를 매우 중시한다는 점에서 오래된 이 낡은 잠수함 한 척, 그리고 속도전만 믿고 수주를 노렸던, 또 장담을 했던 이재명 정권과 한화오션 측의 엉성한 전략이 실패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이번 사업은 폴란드 해군이 함정 현대화를 위해 잠수함 3척을 도입한다는 이 초대형 사업으로 오르카 프로젝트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잠수함 값과 이 추후의 유지 보수 정비, 이걸 MRO라고 하죠. 이 사업까지 합치면 일단 실질적 총 사업비가 54억 달러, 우리 돈 8조 원에 이르고요. 향후 30년간의 운용 유지비까지 더하면 20조 원에 달하는 그야말로 엄청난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습니다. 한화오션과 이재명 정권은 이 사업 수주에 심혈을 기울였고, 이게 성공했다면 이 앞으로 이루어질 이 나토 회원국들의 해군력 증강 사업에서, 폴란드는 나토 회원국이니까요, 새로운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린다는 뜻에서 이번 수주 좌절은 한 정권의 문제를 떠나서 매우 뼈아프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 윤석열 정부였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당초 이 사업을 발판으로 삼아 글로벌 방산 4강으로 도약한다는 야심찬 구상까지 했었는데요. 이 글로벌 방산 4강은 윤석열 정부 내내 강조했던 그런 사업이었습니다. 이번 수주 실패는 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캐나다의 잠수함 수주 사업에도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캐나다는 현재 이른바 왕립해군이 보유한 2400톤급 버지니아급 잠수함이라고 하는데, 이 배 4척을 2030년대 중반까지, 얼마 안 남았죠? 최대 3000톤급 신규 디젤 잠수함 12척으로 대체하는 총 60조 원 규모의 그야말로 진짜 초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로서는 탐이 나는, 지금 어려운 경제 사정을 감안하면 캐나다 같이 든든한 나라에서 이런 사업 수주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암울해졌다. 이번 폴란드 수주 실패가 거기에도 먹구름을 잔뜩 드리웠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캐나다 국방부는 이 사업의 최종 협상 대상자를 내년 상반기, 그러니까 6월 안에 결정한다는 일정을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독일만 제치면 독일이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다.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폴란드 또 캐나다의 잠수함 사업을 모두 따낼 수 있다고 그렇게 홍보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폴란드 사업부터 그야말로 첫 단추부터 꿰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폴란드는 앞서도 여러 번 강조했다시피 윤석열 정부 때부터 한국의 방산 파트너로서 유럽 진출의 교두보 역할을 해왔습니다. 한국산 K9 자주포, 또 우리 국산 탱크 등이, 전차 등이 폴란드 항구에 도착할 때 폴란드 대통령이 이 국방부 장관 등 이 각료들을 대거 거느리고 직접 마중을 나갔었고요. 폴란드 대통령 등 또 다른 이 부총리급 또 장관 등의 수뇌부가 한국에 직접 와서 이 국산 무기들 시연회 보고 또 자주포대 또는 탱크에도 올라가 보고 하는 참 든든한 우위를 과시해 왔다는 점에서 이번 수주전의 실패는 정권 교체 이후에 뭔가 이 문제가 생겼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고 그야말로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장관은 26일에 내각회의를 마친 뒤에 신형 잠수함 사업자로 스웨덴의 방산업체 사브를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사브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원래 자동차 회사로 알려졌습니다. 1937년에 설립된 스웨덴의 대표 방산기업입니다. 원래는. 우리나라에도 이 사브차가 들어오기도 했었는데 자동차가 주업이 아니에요. 본업은 전투기, 대전차 무기 등을 생산하는 북유럽 안보의 핵심 축입니다. 그리펜이라는 그 유명한 전투기를 여기서 만들죠. 코니시아크 카미슈 폴란드 부총리는 늦어도 내년 2분기, 그러니까 6월까지는 스웨덴 사브와 잠수함 최종 계약을 체결하기를 원한다. 사업 규모는 일단 3조 8천억 원 규모에 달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참 우리 것이 될 수 있었는데요. 한화오션과 이재명 정권의 국방부는 이 국산 1호 장보고 잠수함을 무상으로 주겠다, 이런 것 등을 앞세워 리튬 이온 배터리 기반의 긴 잠함 능력, 또 SLBM으로 불리는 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탑재 기술, 또 납기 단축 능력, 우리 한국 이거 잘하잖아요. 이것 등을 강점으로 폴란드에 내세웠습니다. 이에 반해 사브는 수심이 얕고 염도, 즉 소금기가 낮은 발트해 특수한 환경에 최적화된 잠수함. 그러니까 왜 이게 중요하냐? 폴란드는 발트해에서 이걸 쓰려고 하거든요. 우리 동해나 무슨 태평양에서 쓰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웨덴이 아주 치밀하게 어떤 그 잠수함을 폴란드가 원하느냐를 철저히 연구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잠수함에 이 고스트, 영어로 유령 아니겠습니까? 왜 유령이라고 불렸느냐? 독자적인 저소음 기술을 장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령처럼 슬며시 침투하기 때문에 잠수함의 생명은 뭡니까? 영화에서도 드라마에서도 보셨죠? 피탐지 확률을 낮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의 탐지에 걸리면 어뢰를 맞거나 기뢰를 맞아가지고 그냥 폭파되거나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적군의 탐지에 걸릴 이 피탐지 확률을 획기적으로 낮췄다. 이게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섰다. 지금 그런 분석이 나오죠. 그래서 한국을 따돌린 것이란 분석이 기술적으로는 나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재명 정권과 한화오션이 정보전, 기술력 이런 면에서 모두 스웨덴에 밀렸다는 뜻이 됩니다.
저는 그 밖에도 이 발표가 되지 않은 실패의 이유가 몇 가지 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핵심은 사실 이거예요. 먼저 폴란드는 한화오션과 이재명 정권의 이 잠수함 납품 능력을 불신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한화오션은 현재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맡기려 하는 한국형 원잠, 핵잠수함이라고 다시 또 부르라고 이재명 정권이 그러던데, 이 핵잠의 건조만으로도 능력에 지금 한계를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화오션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말한 미국 필라델피아 이 필리 조선소에서의 건조든 이재명 정권이 주장하고 있는 한국 조선소에서의 건조든 최소한 10년은 걸린다는 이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기에도 능력이 지금 한참 딸립니다. 폴란드 정부가 이런 사정을 모를 리가 없죠. 더욱이 국내 3위 조선업체인 한화오션은 1위인 HD 현대중공업이나 2위인 삼성중공업보다 노조 다루기, 또 인력 운용, 숙련 인력 운용 등의 면에서 역시 힘이 크게 붙입니다. 최근 민노총 출신의 고용노동부 장관 김영훈이 발표한 이 노란 봉투법 시행령에 따르면 강성노조가 많기로 유명한 이 조선업계에서 수천, 수백 개를 훨씬 넘어서 수천 개에 이른다는 하청업체들이 원청인 본사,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화오션이 되겠죠. 모두 개별 협상을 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김영훈이, 이재명 정권이 그 길을 활짝 열어준 거죠. 수십 년간 이 강성 노조를 상대해 본 경험이 있는 HD 현대중공업이나 또 그 다음 정도 되는 이 삼성중공업보다 후발주자인 한화오션이 이런 점에 취약할 것임은 불문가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국가 방위를 위해 지금 한시가 급한 폴란드로서는 하청노조의 태업, 이 사보타지나 또 파업으로 언제든 잠수함 건조 작업이 중단될 수 있는 한국 회사. 이 잠수함이라는 게 우리는 지금 속도전 내세웠는데 우리 마음대로 됩니까? 지금 노란 봉투법 통과시켜서 시행령까지 지금 보니까 이거 모든 개별 노조와 다 원청이 지금 협상할 수 있게 지금 예고했잖아요. 그런 한국 회사, 그것도 말씀드린 대로 3위 업체인 한화오션에게 폴란드가 나라의 안위가 걸린 사업을 척 맡긴다는 게 얼마나 위험하고 부담스럽겠습니까?
이번 수주전 실패는 앞서 말씀드린 이 캐나다 차기 잠수함 프로젝트 이 사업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게 뻔합니다. 분명하죠. 이번에 능력을 입증받은 스웨덴 사브사는 물론이고요. 스웨덴보다 방산 강자로 평가되는 독일, 이번에 이재명 정권이 독일만 제치면 된다고 했는데 그 독일도 이번에 스웨덴에 당한 거죠. 그 독일은 이번에 정말로 절치부심하면서 국가적인 역량을 모아서 팔을 걷어붙이고 캐나다 사업만은 따겠다고 할 게 분명하죠. 현재 캐나다 총리를 맡고 있는 마크 카니 씨는 영란은행 총재를 7년 넘게 한 사람입니다. 영국과 유럽 또 미국을 오가며 세계적인 금융 전문가로 활약한 아주 깐깐한 그런 정치인입니다. 폴란드보다 훨씬 더 치밀하게 잠수함 수주 사업을 챙길 게 분명하죠. 그런 만큼 한화오션과 이재명 정권의 이 잠수함 수주 전망, 캐나다에서의 전망은 더 불투명하고 암울해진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